알리 맥세이프 충전기 추천 BEST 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폰 12, 13, 14, 15와 맥세이프 무선 충전기, 에어팟 프로, 애플워치 등을 함께 충전할 수 있는 3인 1 고속 충전 스테이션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USB 케이블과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고 애플 아이폰과 호환되며 Type-C 연결관을 사용합니다. LED 라이트와 충전 표시기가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고 최대 출력 전력은 30W로 빠른 충전이 가능해요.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배송이 빠르고 연결이 잘 되며 맥세이프나 애플워치도 잘 충전된다고 해요. 또한 디자인이 깔끔하고 자력과 충전 속도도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아요. 이 제품은 여러 기기를 한 번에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하고 실용적입니다. 만약 여러분도 편리하고 빠른 충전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UGREEN MP 무선 충전기 스탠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충전기는 맥세이프 25W, 15W, 3인 1 충전 스테이션으로 아이폰 15, 14 프로 맥스, 애플워치, 에어팟 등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답니다. 디자인은 크롬 재질과 플라스틱의 조화로움이 돋보이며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MP 인증을 받아 안전하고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. 이 가성비 좋은 제품은 집에서 사용하기에도 딱이죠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앤커 3-in-1 맥세이프 충전기 스탠드 큐브예요. 이 충전기는 최대 4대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고 USB 케이블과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답니다. 애플 아이폰과 호환되며 Type-C 연결관을 사용해요. 또한 케이블과 홀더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하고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로 최대 출력 전력은 15W를 지원해요. 이 제품은 맥세이프 충전기로 안정적인 성능과 빠른 충전 속도를 제공하며 내구성과 품질이 뛰어나요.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일상생활에서 큰 도움이 되는 제품이에요. 맥세이프 충전기는 신뢰할 수 있는 선택이며 적극 추천합니다.